비스밀라히라흐마니라힘. 자비로우시고 자애로우신 하나님의 이름으로 오늘은 불임에 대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여기서 불임이란 영영 아기를 가질 수 없음을 뜻합니다. 형제 여러분, 불임이란 영영 아기를 가질 수 없음을 뜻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꾸란 49장 50절에 42장 49절 50절에서 이르시기를 하늘과 대지의 주권은 하나님 안에 있어 그분께서는 뜻을 두시고 계획한 것을 창조하시며 그분의 뜻과 계획에 따라 남아와 여아를 주시니라. 그분은 남성과 여성을 다 같이 두시고 또한 그분의 뜻과 계획에 따라 불임으로 두시는 실로 그분은 아심과 능력으로 충만하시니라. 위의 구절 및 다른 많은 애들에서 볼 수 있듯이 하나님께서는 전지전능하십니다. 그러나 인간들은 불임을 치유할 능력이 없을 뿐만 아니라 불임은 인간이 아이를 가질 수 없다는 것을 쉽게 믿지도 못합니다. 주변에서 많은 부부들이 다양한 치료법이나 노력에도 불구하고 심지어 어떤 경우에는 특별한 문제나 원인도 없이 불임인 경우들을 종종 볼 수 있습니다. 이는 남성과 여성의 화합으로만 아이가 생기는 것이 아니며 하나님의 뜻이 있을 때에만 어떤 일이든 이루어질 수 있다는 것을 증명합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는 기적으로서 아브라함의 불임이었던 부인 사라에게 이삭을 창조하셨고 자카리아의 불임이었던 부인으로부터 세례 요한을 창조하셨습니다. 세상은 어떤 일도 하나님의 지혜 없이 일어나지는 않습니다. 이 조화로운 우주 또한 정확한 계획에 따라 존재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꾸란 54장 49절에서 말씀하시길 하나님의 조화로 모든 것을 창조하셨으니 전 우주의 어떤 것도 정밀히 계산된 체계와 균형 없이 존재하지 않으며 임신이나 불임도 예외가 아닙니다. 제 설명을 들으신 후 형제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덕분에 유일신 하나님과 하나님의 사도님들이신 모세, 예수, 아브라함 살랄라후 알레이히 와살람 그에 대한 그 믿음을 깨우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모든 사도님들은 인간 하나님께서 선택하시어 우리를 가르치도록 보내주신 인간들이시니라 또한 깨닫게 되었습니다. 제가 답하길 이슬람은 강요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성꾸란 2장 256절에서 이르시기를 종교에는 강요가 없습니다.
이후 저는 그 형제님께 형제이자 친구 이슬람에 있어서는 아집이 아닌 지혜와 균형 잡힌 대화로서 선배가 되어드렸으며 우리는 서로 이야기를 귀 기울이고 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그 형제님께서 유일신 하나님과 하나님의 마지막 선지자이신 무함마드 살랄라후 알레이히 와살람께 대한 믿음을 고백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유일신임을 믿습니다. 이는 가슴과 영혼을 편안하게 해줍니다. 그러나 제 신앙을 공표하고 무슬림이 되기는 어렵습니다. 저는 이미 무지로 인해 유일신임을 자처하고 다신교로 많은 이들을 잘못 인도한 바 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그 형제님께서 저를 찾아오셔서 꿈 이야기를 들려주셨습니다. 성모 마리아께서 왁스로 된 두 개의 등불을 들고 제게 오셔서 밝은 등불로 제 앞에 두시고 어두운 등불은 제 뒤에 두셨습니다. 이 꿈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 꿈에 대한 제 해석을 듣고 싶으십니까? 어두운 등불은 형제님께 저를 만나 바른 길인 이슬람에 대한 깨우치기 전에 저를 의미합니다. 성모 마리아께서 하나님께서 두신 밝은 등불은 형제님들의 미래이며 이슬람의 가르침과 그 진실성과 고결함을 의미합니다. 정말 그렇게 생각하십니까? 네, 전에 하셨던 말씀을 번복하시며 그 형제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제가 만약 무슬림이 된다면 저는 미쳤다는 소리를 들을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헤어졌습니다. 그로 인해 1년여의 시간이 지나 하루는 서울에서 전주로 내려오자 제 차에서 제가 그 형제님께 물었습니다. 어디로 갈까요? 전주로요. 우리가 길을 잘못 들어 반대 방향으로 서울과 전주 사이의 거리의 두 배를 갔다고 가정해 봅시다. 만약 믿을 수 있는 전문가가 우리에게 길을 잘못 들었으니 이대로 계속 가면 절대 목적지에 다다를 수 없을 것이라며 돌아가라고 말씀한다면요. 돌아가겠지요. 하지만 먼 길을 간 후 그에게 어떻게 돌아가나요? 사람들에게 미쳤다고 하지 않을까요? 돌아가지 않는다면 결코 목적지에 다다를 수 없을 것이기에 그야말로 미친 짓이 될 것입니다. 아니면 사람들이 뭐라고 하겠습니까? 사람들은 실수로 그에게 큰 잘못을 여기지 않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지금은 이슬람과 유일신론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알라 외에는 신이 없음을 증언하며 이슬람을 제 종교로 받아들이겠습니까?
저는 전주 이슬람 성원에 도착해서 그 형제님께서 다른 무슬림 앞에서 유일무이신 하나님과 마지막 선지자 무함마드에 대한 믿음을 공표하셨고 우리는 모두 함께 예배를 드렸습니다. 저는 그분께 무슬림 이름을 지어드렸고 하나님의 은혜로 그분은 훌륭한 무슬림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슬람은 제가 그동안 다른 종교와 많이 비교해 봤을 때 이슬람은 정말 제가 믿어서가 아니라 정말 깨끗한 종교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믿으시고 마지막 날 후회하지 마시고 죽어서 하나님 앞에 심판받는 날 뭔가 한마디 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길 바랍니다. 저는 전주 아부바크르 알시딕 사드 장용수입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